그러니까 이런 거는 확실히 운적인 요소가 큰 게 맞지. 트위치 한번 먹어볼까? 자, 한 턴 한 턴 최선의 판단을 생각하면서 해봅시다. 자, 칼 연운. 자, 신지드 사주겠습니다.
맛이 어때?
다 사주고. 수호자 절대 아니고 꾸러미 아니면 꼬마거위 있는데 두 번째 증강이었으면 꼬마거위 골랐을 것 같거든요. 첫 증강이라서 꾸러미 골라야 될 듯. 어, 지크 좋다. 돌변은 처형. 아, 뽀삐를 남겨둘걸. 실수다. 자, 이 정도? 당장은 이게 제일 셀 것 같은데? 사교 위치 확인해보고. 구석. 일 등? 나보다 세. 삼 등은 내가 이기만 해. 여기 내가 이기고. 그나마 돈 써서 질만한 데가 여기야. 그러면 쓰지 말자 그냥. 여기도 어떻게 할 거냐. 헤어를 포기한다? 얘네 붙어서 큰 의미가 있냐? 요들 빼고 다 팔자. 뭐 요들 테크를 타는 게 좋을 것 같긴 해. 백스 먹을 수 있으면 백스 먹고, 지크를 한 개 더 만드는 것도 value가 좋긴 해. 이러면은 조개해야 할 것 같죠? 이게 바로 쓰면 되니까 세주아니. 코르키 오케이. 이러면은 이번 턴 엎치고 이렇게 올리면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올리고 밀차한테 조개?
당신을.
난동꾼 기반 버린다? 버리자. 난동꾼은 확실히 버리는 게 맞는 것 같아. 요들 쪽으로 테크 트리 탈 생각해야 될 것 같고. 다음 턴 이십 원이자. 조개로는 가고일이나 이온충격기, 칼로는 지크 한 개 더. 스웨인 좋고 스웨인 넣어주고.
한 건 나.
이러면은 레오나 버리자. 이미 내가 지크 상배도 만든 상태고, 레오나를 쓰고 조개로 만들 수 있는 템을 빠르게 만드는 게 좋겠다.
끈뿐이지.
스웨인 좋고 흑비이동 좋고.
중
여기 이 라운드에서 의자 한번 봐가지고
전쟁의 끝.
룰루 한, 한 개 팔자. 자, 만들만한 템 거학?
희생은 불가피한 것.
거학 의미 큰지 보자. 오모고 있고 연미복이라서 결국 나중에 거학 터진다. 거학 만들만 하겠다. 거학으로 가자 이거. 계속 거학 터지는 상대가 벌써 세 명이 보이니까 이렇게 하고 조개로 방템. 자, 다음 턴에 롤 칠 거야 안 칠 거야? 이러면 안 쳐도 되지. 삼쌍발 아니면 경호대. 여기 에이디냐 에이피. 여기 상대로는 경호대가 좀 더 좋지. 오케이. 경호대가 아무사 상대로 강력하다. 턴 타겟팅 당하니까. 이겼고.
지금 이걸 골랐을 때 쓸만하려면은 비마밖에 없긴 해. 이거는 확실히 방패진이 좋을 것 같은데. 그리고 불치 올리고 불치한테 조이까지 주자. 레벨업은 안 치는 쪽으로 가고. 아, 조개로 뭘 만드는 게 제일 좋을까? 이겨야 되는 상대가 여기야. 일단은 여기 상대로 서풍비트를 썼을 때 변수를 만들 수 있긴 해. 근데 이온이 너, <clears throat> 이온이 너무 센데? 팔고
난 할 수 있어요.
세인한테 주는 것이 세지. 나이스. 이런까지 좋고. 그냥 레오나 지금 있으니까 삼연미 성능 쪽으로 짤 수도 있을 것 같고.
나침반을 따르는 것.
갑옷 돈 많이 나왔네.
매운맛을 보여드리죠.
기필코. 사고 좀 쳐보실까?
드롯에 갑옷으로 밤끝이나 가갑? 까지. 백스 이상 뜨면은 경호 두 개 내리고, 만약 불치 나왔으면은 불치한테 갚아줬겠지. 이게만 하다. 이거 방패진을 포기할까? 침장. 가운데 침장. 여기 빅토르는 좀 무섭긴 하다. 그래도 이길 것 같은데? 비전 쪽으로 안 잘 것 같고, 비전 관련 증강 없어가지고 레벨업 확정. 이번, 이번 턴. 얼심 노린다? 이게 제일 세겠는데? 굳이 탑이 넣을 필요 없으니까 사실. 다리 팔자. 이게 더 세겠다.
바이바이.
여기 징크스 있네. 지만하다. 오 다시 이 구렙 하면 될 것 같은데? 돈이 되게 많아가지고. 얼심 만든다? 벡스가 이성이면은 탑이 올릴 것 같은데. 근데 지금은 이게 더 단단할 것 같아.
진제리 쪽도 확실히 괜찮을 것 같긴 해. 지금 상황에서 진제리. 진제리 오리 하나 쓰면서 삼 연미 받고, 거기다 뭐 징크스나 실코나 이런 거 섞고, 아니면은 거신으로 앞라인하고. 근데 지금 드롯이 있어가지고, 드롯이 있을 때는 거신, 거인이, 뭐야, 거신이 효율이 좀 떨어지긴 하니까. 세다. 이거는 진짜 효율 안 나올 것 같고, 이거는 무조건 이거네. 이제 경어 두 개 내리고, 이거에 이렇게 사비 올려주고, 이거나 피어 짚고 가고, 여기. 아마 육 비로 안 갈 것 같은데? 지카 성배도 있어서 비전으로 가는 것보다는 value 채우는 게 더 셀 듯. 이거 팔게요. 육 비는 절대 안 할 것 같아, 이 판. 이 판은 육 비보다 value 채우는 식으로 덱 짜는 게 훨씬 셀 것 같고. 오 다시 이에 구렉 갈만하다. 오 다시 이에 구렉 갈만해. 갱플랭크는 이제 떠도 안 붙일 것 같으니까 팔아주고, 레오나 붙이자. 레오나 붙이고, 얘 빼고 넣자. 팔고. 뒤집게. 뒤집게 무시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연미를 만들고 쇼진? 연미를 만드는 게 이게 맞겠다. 쇼-, 쇼진으로 이러면 카이사 아니면은 빅토르즈 한 개 쓰고, 카이사나 빅토르즈 한 개 쓰자 이러면. 네, 루시안이 너무 빨리 죽었네 이거. 여기까지 약하게 맞았으니까. 진 들고 간다 안 들고 간다. 일단은 얘는 어차피 이상 안 붙일 것 같은데. 진 들고 가자.
난 여길 바꿀 수 있어.
믿었군.
내 차례다.
무대가 날 기다린다.
여기까지만. 이제 비전 조금씩 내리고 오연미까지 쓸까 이거? 그거를 고민해야겠는데? 아까 개인 한번 봤어요 잠깐. 어. 이제 비전 두 개 내리자. 아까 어떤 분이 주-, 주셨던 거라.
영웅이 된 우리를 상상해보아. 시작해볼까?
빅토르 안 쓸 것 같은데?
몇 명이 덤벼도
아, 은미 한 개가 안 나오네. 일단 쉬자. 아, 오케이. 신드라 딱 넣으면 될 것 같은데, 한 자리에. 그러면 조합 끝인 것 같은데? 복원으로 가자, 이러면. 복원 대리. 아, 그래 좀 나왔어야지. 이러면 신드라 쓰죠, 이거? 그치, 이렇게 하면 되겠다. 조합 깔끔한 것 같은데? 방금 뺐고. 와, 세다, 카이사. 이대로 덱 고치면 될 것 같아. 견제만 하자, 이제. 나는 조합이 끝나가지고, 이제. 블츠 쓰는 사람 여기 있으니까. 블츠한테 얘가 걸리는 게 제일 낫겠다. 그치, 이렇게 합시다. 신지드가 던지게 하기 싫은데. 야, 이거 방패진 포기하자. 방패진 의미 있냐, 이거. 신지드가 레오나를 안 던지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서. 가지고. 오케이.
이번엔 내가 진- 성수 앞에서 까불다간 내 뿔에 찔릴 거다.
난 여길 바꿀 수 있어.
우리가 보여주는 거야.
진 주는 게 낫겠다. 쉐이코 이성. 어, 지금 덱으로도 일 등 할 것 같은데? 비전 징크스만 잘 견제해보자. 이 빅토르 이성 찍히면 애매할 수도 있으니까. 빅토르 견제. 여기 만나니까 브라움 궁각? 그리고 아리 피해야 되고. 브라움 궁각 이렇게 주고. 이게 맞겠다. 브라움 궁각 이렇게 주고 아리가 이쪽으로 쓰게.
아, 너무 세다 덱파워가. 이제 남은 게 이러면은 스카이신? 스카이신 상대로는 레오나만 안 던져지면은 훨씬 유리할 것 같은데.
당신을 보호하.
제이스 견제하자. 스카이신 거 제이스 견제하자. 제이스 견제. 이거 사야 되고, 얘 팔아도 되고. 이러면 진이성? 진이성 찍자. 이번 턴에 끝낼 생각 노려봐야 될 수도 있겠다 그냥.
군대가 날 기다린다.
이거 오리아나한테 버프 주자. 오리아나한테 버프 주고. 오케이, 이러면은 지로까지 붙이겠다. 제리 위치도 좋고. 그냥 이기네. 끝나나? 오케이, 지지.
너무 뻔하군.
연미 만들면은 이런 식의 덱 구성이 돼서 좋네요. 만약에 빅토르가 떴으면은 카이사 대신 빅토르 썼으면 됐겠지 그냥?